안녕하세요. 남양주의 명지암입니다. 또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2018년 하반기 띠별 운세, 우리가 먼저 번에 토끼띠까지 했어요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용띠, 뱀띠, 말띠, 양띠를 할 차례인데요. 이제 근데 제가 좀 하다 보니까 조금 너무 긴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실 때 좀 지루하실까봐 두 개씩 좀 잘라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죠? 자, 그러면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부터 할게요. 자, 용띠 갑니다. 바라기 전에 베풀으셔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세요. 그리고 자신감, 투자는 막연하니까 투자는 될 수 있으면 좀 삼가하시고, 보증서는 문제 좀 삼가하시고, 그리고 이제 휴식을 좀 많이 좀 취하셔서 몸을 좀 보존을 좀 하시고 에너지 충전을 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결과를 보시고 결실을 따셔야 되는데, 그 결과물은 뭐 자신감에 넘쳐서 아무리 투자를 했다고 하더라도 별로 그다지 그렇게 나한테 흡족하고 만족할 만한 결실은 안 가져다 줄 거예요. 그리고 또 내 자리도 또 불투명해질 수도 있으니까 좀 그런 부분 좀 각별히 좀 유의 좀 하셔서 주의를 좀 살피셔서 내가 정말 결실을 확실하게 딸 수 있는 부분인지 아닌지 그거를 좀 유도리 있게 그렇게 좀 잘 좀 챙기시고, 그리고 주변에 있는 친구 따라 강남 갈 일이 분명히 생기시니까는요. 이거는 이제 용띠뿐만이 아니라 개띠도 이제 해당이 되기는 하는데 용띠 분들은 잘 들으세요. 친구분을 조금 멀리 하시고 술은 좀 덜 드시는 게 좋고요. 불협화음이라 그랬어요. 섞이지 말아야 될 부분에서 섞이게 되면 분명히 안 좋은 일은 생깁니다. 그리고 분명히 구설도 내가 만든다고 했어요. 뭐 그렇게 섞이지 않아야 될 자리에 섞였으니 당연히 나중에는 구설이 생길 수도 있고 남들이 남을 험담을 하다 보면 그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안 좋은 결과로도 가져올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건강 문제만큼은 잘 안 챙기세요, 용띠분들은. 근데 안 챙기시기는 하시는데 내 몸이잖아요. 내 몸이 건강해야 좋은 여자 좋은 남자, 그리고 사업해서 돈 벌어서 뭐 잘 쓰고 잘 먹고 내가 벌어 내가 쓰는데 누가 뭐라 하겠어요. 그쵸? 그냥 건강 좀 챙기시는 것도 좀 잊지 마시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번 만큼 내 건강을 위해서는 좀 일부 소액이어도 괜찮으니까 어딘가에 이렇게 다달이 금액을 좀 정해서 기부를 좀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그렇게 하면 내가 굳이 취하지 않아야 될 거를 취한 부분에 있어서 건강을 해치니까 그 건강도 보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많이 벌어서 크게 하시면 좋지만 뭐 적게 벌어서 적게 하시는 수밖에 없다면 나중에는 내 명함에 근사한 직함 하나, 정말 내 얼굴에 금칠을 한다고 하죠. 내가 빛나는 사람이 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잘 좀 생각해 두셨다가, 그리고 염두에 두셨다가 그리고 하시는 게 좋고, 투자는 막연하기는 하지만 투자 적기인 시기는 올 연말 하반기쯤에 있습니다. 그 하반기에 잘 적절한 투자할 것이 나타나면 투자를 해도 괜찮겠다. 적절하다. 내가 이거를 투자를 했을 때 큰 손해는 없겠다. 그리고 손해 볼 만한 건 하지 마시고 손해 안 볼 만한 거, 득실이 있을 만한 것만 투자를 하시는데, 그런 눈이 올 하반기에 띄어지세요. 하반기에 눈에 딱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 들어가서 그 부분에 있어서 투자를 해서 내가 손해보는 거를 조금 줄이고 방지를 하고, 그리고 내 몸은 이 하반기 전에 하반기에서도 짧은 달 뒤로 안 갔을 때 그때 이제 몸을 좀 보존을 해 두시게 되니까 운동을 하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건강검진 받아보시고 그렇게 하게 되면 내가 하반기 들어가서 투자를 하게 될 때 나한텐 건강도 있고 돈도 있고, 그리고 많지는 않은 돈이지만 조금은 기부를 하시고, 그러면서 내 건강 찾고, 그리고 결실은 그때 가서 좋은 결실을 따시게 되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요. 뱀띠 들어갈게요. 뱀띠는 모든 부분이 지금 반반이에요. 내가 주는 것도 반, 받는 것도 반. 내가 준 만큼 나한테 돌아오고 내가 받은 만큼 남을 줘야 되는 시기이신 거예요. 이제 올 하반기에는. 그리고 자신을 돌보셔야 되는데 자신을 돌볼 새 없이 항상 반반이다 보니까 이런 거 저런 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그러다 보면 건강에 적신호가 켜져요. 그러면 흡족하게 벌어보지도 못하고 흡족하게 써보지도 못하고 흡족한 하반기를 보내실 수가 없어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건강의 적신호 중에서도 어디로 오느냐, 폐하고 장에 오는데요. 그래도 호흡기 부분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인후, 요즘에는 희귀병으로 해서 연예인 누구가 그 병을 앓고 그리고서 이제 고쳤다고는 하는데 이제 대부분 못 고친다고 그래요. 인후, 비뇨 무슨, 아니 인후 무슨 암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. 근데 그런 것도 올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염두에 두셨다가, 담배 흡연 많이 하시는 분들, 담배 인상공사에 나 같은 사람 상 줘야 되는데, 그쵸? 조금 줄이시고, 그리고 이제 술 금주 좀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건강하면 연애도 당연히 따라오겠죠. 연애운도 굉장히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를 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나한테 좀 괜찮은 사람, 좋은 사람이 좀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기대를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. 그리고 또 하나, 내가 만약에 총각이 아니고 아가씨가 아니고 가정이 있다. 그러면 부부간의 소통, 가족간의 소통, 자식간의 소통을 좀 하셔야 돼.
그 소통이 없으면 계속 가정의 불화가 끊이지가 않아요. 그리고 계속 불안정한 상태로 아마 지속이 될 텐데요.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, 내 가족에게, 내 와이프에게, 내 남편에게 요구할 사항이 있으면 확실하게 어필을 하시고, 그리고 그 마음, 내가 흔들리거나 불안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데 해야 돼 말아야 돼 하고서 결정을 못 내리는 그런 단계에 가더라도 평정심을 잃으시면 안 돼요. 평정심을 잃는 순간 바로 실수로 이어집니다. 바로 실수로 이어지게 되면 사업 확장 계획하신 분들은 실패를 하시고, 그리고 신분 상승을 해야 되는 분들은 바로 승진해서 누락이 되셔요. 그래서 평정심을 잃으시면 절대 안 되고, 그리고 대체 능력도 분명히 갖고 계시는데 그걸 안 쓰시려고 그런다고. 그런데 대체 능력을 발휘를 하셔야 될 때는 좀 발휘를 하시는 게 좋아. 그래야 내 운이 문서의 운으로 상승 기운에 들어가요. 그 상승 기운을 잡고 행운까지도 바라볼 수도 있는데, 평정심을 잃는 그 순간 이건 전부 다 무너져 내린다는 거. 그거 잘 명심하시고 염두에 두시고, 올해도 이제 2018년 하반기 뭐 음력으로 따져서 6, 7, 8, 9, 10, 11, 12월 달까지 남았는데, 요 7개월 동안 좋은 결실들 맺으시고 좋은 일들 많으시고, 안 좋은 건 분명히 피해 가셔야 돼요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대책 세우고 살자는 거예요. 대책 없는 삶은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좀 염두에 두시고 그냥 참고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